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두 번째로 인텔 주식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인텔 주식이 급등하면서 장중에 이제 육십 불까지 잠깐 터치를 하고 현재 이제 오십팔 불 정도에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. 제가 일월 일일 날 이제 인텔 주식을 처음 얘기할 때 그때 주식 가격이 오십 불이 조금 못 미치는 가격이었는데 한 십육 퍼센트 정도 올라온 것 같네요. 어, 인텔이 어제 이제 굉장히 좋은 뉴스가 하나 있었죠. 인텔 씨이오를 교체한다라고 이제 발표를 하면서 앞으로 좀 전략을 수정하겠다, 이런 제스처를 시장에 보여줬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굉장히 좋게 반응을 한 것 같습니다. 어, 인텔 홈페이지에 가면, 어, 뉴스가 나와 있는데 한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. 어, 인텔이 씨이오를 팻 겔싱어라는 사람으로 교체한다라고 이렇게 나왔죠. 그리고 밥 스완은 이월 십오일까지만 역임을 하는 거고, 그리고 인텔은 일월 이십일일 날 실적 발표를 하는데 exceed its previously communicated guidance니까 기존 예상치보다는 초과하는 실적을 발표할 것 같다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실적도 작년 사 분기에 좋았다는 얘기죠. 어, 작년 사 분기에 코로나 때문에 컴퓨터가 잘 팔렸습니다. 사실은 인텔 칩이 항상 공급 부족에 시달리고 있었거든요. 실적은 계속 좋았던 거죠. 단지 이 에이엠디가 쫓아오는 바람에, 그리고 칠 나노 공정이 늦어진다는 뉴스가 발목을 잡고 있었던 것입니다. 그리고 이제 칠 나노 공정에도 굉장히 많은 진전이 있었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, 이 내용에 대해서도 일월 이십일일 날 얘기를 하겠다, 이렇게 지금, 음, 얘기하고 있습니다. 분위기가 굉장히 갑자기 급반전돼 버렸죠. 씨이오도 교체하겠다, 그리고 실적도 좋다, 그리고 칠 나노 공정에 대해서도 많은 진전이 있었기 때문에 발표하겠다. 뭐 시장에서는 당연히 십 퍼센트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, 이 씨이오가 어떤 분이냐면, 이 겔싱어라는 분이, 어, 삼십 년 정도 인텔에서 과거에 근무를 했었고, 그 이후에 브이엠웨어라는 클라우드 컴퓨팅 회사에 이제 들어가서 거기서 이제 씨이오를 역임을 했는데 또 매출이 세 배나 올랐다고 합니다. 굉장히 뭐 능력이 있으신 분 같고, 기존에 지금 밥 스완이라는 분이 욕을 많이 먹었던 게, 어, 투자 그 예산을 많이 낮췄다고 합니다. 알앤디 예산을 많이 낮추면서 좀 기술의 진전이 살짝 늦어졌는데, 사실 이런 첨단 산업에서 살짝 삐끗하는 순간 밑에서 치고 올라오는 건 한순간이거든요. 이게 굉장히 risky했는데 빠르게 좀 씨이오를 교체하면서 전략을 다시 수정하는 그런 모습이 주주들한테나 아니면은 시장 참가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것 같아요. 개인적으로 또 인텔 주식을 많이 가지고 있는 저로서 굉장히 기쁘고요. 기술적인 차트를 보더라도 지금은 매수 신호가 나와 있는 상태입니다. 제가 엠에이씨디 시그널을 이용해서 좀 기술적인 분석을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십팔 불대에 매수 신호가 한번 나왔어요. 요때 매수 신호가 나왔고 현재 지금 이렇게 쭉 올라왔다라는 거죠. 결국은 알 사람들은 이미 기존에 좀 내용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슬금슬금 올라오면서 기술적인 매수 신호가 나왔고 이렇게 급등하면서 한번 빵 터트려주는 그런 차트가 나온 거죠. 그래서 이게 갭으로 뚫려가지고 뭐 당분간 또 조정을 받을 수도 있겠습니다만, 현재 기준으로 보면은 뭐 충분히 다시 육십 불 넘어가지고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. 여기 지금 보면은 갭이 있죠.
이 갭이 엄청 큽니다. 당시에 뭐 칠 나노 공정 아마 얘기 나오면서 갭으로 한번 하락한 적이 있었는데 갭은 갭으로 뚫는 그런 분위기예요. 그래서 이 갭은 그냥 없는 것처럼 다시 갭으로 뚫고 올라가서 충분히 육십 불 넘을, 넘을 수 있다는 거죠. 보통은 이제 갭 메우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갭으로 뚫고 올라가면 갭 채우기 한다고 다시 슬금슬금 내려, 내려올 수도 있는데, 과거에 한번 갭으로 뚫린 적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충분히 갭으로 뚫, 뚫을 수 있는 그런 차트가 만들어져 있습니다. 지금 상황에서 좀 뭐 투자를 한다고 하더라도 나쁜 가격은 아니라고 생각이 되고요. 저는 이 종목은 사실 뭐 목표가가 없습니다. 그냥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좋아하는 종목이라서 뭐 백 불 넘을 때까지 보기 위해서라도 계속 홀딩을 할 생각이거든요. 뭐 참고하시고요. 하지만 팩트는 어 시장 분위기는 굉장히 좋아지고 있고 뭐 실제 기술적으로도 나쁘지 않은 그런 차트를 보여주고 있네요. 네, 참고하시고요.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